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증권맨입니다. 영상에 앞서 간단하게 제 이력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과거 키움증권에서 주최한 실전 투자대회에서 이렇게 입상한 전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저와 함께 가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원숭이 두창 무섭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처럼 안 되는 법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파미셀인데 원숭이 두창 관련주죠. 여러분들 관심 많으실 텐데 여기서 사야 되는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지 더 들고 가도 되는지 오늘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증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미 뉴욕 증시 인플레이션 우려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인플레이션을 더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감과 계속되는 유가 상승과 그리고 곡물, 가스 대란 이런 리스크로 향후 추가적인 변동성을 예고하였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 리스크도 함께 겹쳐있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은 잠재적 불안 요소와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국내 증시도 미 증시 하락 영향으로 하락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바닥권 저항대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변동성 대비하면서 전략 늘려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나쁘지 않고 우상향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계좌도 같이 우상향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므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 증권맨과 함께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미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4월 달에 대주산업 100% 이상, 5월 달에 노터스 150% 수익 완료 큰 선물 드렸습니다. 제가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6월 달에도 큰 선물 준비해 두었으니까 너무 낙담 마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1번 상단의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신속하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6월 달을 위해서 제가 전기 수소차 관련 종목을 준비했는데 상한가가 한번 터져나올 것 같습니다. 유가가 떨어질 줄 모르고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전기 수소차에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겠죠. 같은 수소차 종목이라도 다 같을 수는 없습니다. 바로 매집 세력이 말아올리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둔 바로 이 종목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2107561 5351로 문자 1번만 찍어 보내주십시오. 파미셀이 뭐하는 회사냐면 첫 번째, 여러분들 천연두 치료제가 원숭이 두창 치료제로 사용된다는 사실 제가 저번에 다 설명드렸죠. 파미셀은 이 천연두 치료제의 핵심 중간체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이 천연두 치료제가 FDA가 승인한 물질인데 여러분 FDA 승인받기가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거의 독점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 확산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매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과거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로 히트를 치면서 주가가 30배 폭등하였습니다. 기대감만으로 어마어마하게 상승하는 것이 바로 주식이죠. 실체가 없어도 기대감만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재무도 보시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제약바이오 회사가 이 정도 매출과 순이익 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좋은 회사라는 얘기겠죠. 공매도 현황도 보시면은 거의 공매도가 없습니다. 즉 공매도 세력에 대한 공격이 없다는 것이고 앞으로 상승 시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갖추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관, 연기금 엄청납니다. 근래 시장도 좋지 못했는데 그래서 매수 심리가 굉장히 위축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수급 들어오는 종목 보지 못했습니다. 보이시죠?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뜨겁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달부터 제2공장이 돌아가는데 그만큼 매출도 늘어날 텐데요. 줄기세포는 각종 난치병 치료제로 쓰이면서 각종 임상을 진행하고 있죠. 세계 점유율 85%를 차지하는 뉴클레오티드가 코로나19 치료제 및 백신 원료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만 봐도 하반기부터 공장이 활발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회사가 더 성장을 하겠죠. 자, 이렇게 좋은 회사의 테마까지 붙었다는 것은 어떻나요? 올라갈 준비가 되었다는 얘기겠죠. 또한 어떻습니까? 내달부터 제2공장이 돌아가는데 그만큼 매출도 늘어날 텐데요. 줄기세포는 각종 난치병 치료제로 쓰이면서 각종 임상까지 진행을 하고 있죠. 세계 점유율 85%를 차지하는 뉴클레오티드가 코로나19 치료제 및 백신 원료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만 봐도 하반기부터 공장이 활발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회사가 더 성장하겠죠? 자, 이렇게 좋은 회사에 테마까지 붙었다는 것은 어떻나요? 올라갈 준비가 되었다는 얘기겠죠? 저번 영상에서 원숭이 두창 증상과 확산세를 살펴보았는데 유럽, 아프리카에 이어서 남미에서도 계속 발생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WHO에서도 확산 방지 노력, 우려감, 목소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질병청에서도 위기 단계 선포 검토했습니다. 보시면요, 5월 31일자 기사인데요. 이렇게 크게 위기 단계 선포 검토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만큼 테마가 뜨겁게 달궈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원숭이 두창 사망률이 10%나 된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사망률이 10%.
어마어마한 확률입니다. 10명 중 1명이 죽는다는 얘기인데 국내에 상륙한다면 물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하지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의 이 공포심에 천연두 백신 수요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또한 이 수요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우리나라 44세 이하 연령층은 천연두 백신을 의무화 접종하지 않았습니다. 주 경제활동 연령층에서 접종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건 도대체 뭔가요? 터지면 난리 나겠죠? 아마 줄을 서서 백신을 맞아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겁니다. 주가의 모멘텀이 엄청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또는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파미셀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는 첫 번째, 확산세죠. 코로나 때 어땠나요? 누구도 예상 못했죠. 원숭이 두창 똑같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내 유일무이하게 천연두 백신을 제조하는 회사죠. 그리고 세 번째, 질병청에서 위기경보 발령 2급 법정 감염병으로 검토하고 있고 그래서 유입 가능성을 언급하였죠. 그리고 네 번째, 주가 탄력을 일으키는 강력한 세력이 이미 입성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실시간 대응 전략, 목표가까지 잡아드릴 텐데 중요한 매수 가격 라인, 매도 가격 정확하게 제가 공개 카톡방이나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단타 종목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파미셀 실시간 대응 전략이랑 6월달에 큰 선물 받아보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누르시지 않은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여러분의 포근한 지킴이가 될 수 있는 증권맨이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